작업대가 없어.
아니, 작업대가 없으면 만들어. 씨, 내가 네 엄마야? 어? 작업대까지 챙겨줘야 돼? 어? 개웃기네, 얘. 아주 그냥 젖도 주러 그래, 그냥. 어? 내가 맘마 줄까, 그냥? 어? 어? 작업대 가서 만들어. 그냥 너 죽고 나 살자, 오늘. 어? 너 죽고 나 살자, 오늘.
슈벨리우스.
자, 칠 시즌. 어제 육 시즌까지 터지고 오늘 칠 시즌 시작합니다. 자, 오늘 칠 시즌 시작해요. 와, 와, 이제는 와의 힘도 안 난다. 힘도 안 나. 이제는 얼마만큼 오래 버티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. 아, 이게 지형이 좋아야 돼. 역시. 일단 무조건 마을이 그냥 바로 옆에 있으면은 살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은데, 마을 없으면 그냥 여기다가 집을 지어버리자, 얘들아. 차라리 그게 생존율 더 높지 않을까? 돌아다니는 것도 돌아다니는 건데, 돌아다니는 거야 뭐 천천히 하면서 나중에 마을 찾고 애들 모으면 되니까. 맞지? 그럼 되지 않아? 맞지, 맞지. 그리고 뭐 타면은 뭐 철로 이어가지고 주민들 데리고 오면 되는 거고. 가뭄이나무 좀 뽑아오자 우리. 알았지?
여, 히사시부리.
<laughs> 일본이 추방할게요. 저희는 한국인만 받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블럭 위에 눈이 있잖아. 블럭을 깨면 눈이 그냥 없어지네. 우리 알엘 크래프트는 밑에 블럭 깨면은 눈 떨어지잖아, 밑으로. 그리고 그 눈 쌓이고 쌓이면은 막 블럭이 되던데. 여덟 칸까지 쌓인 거 봤다, 눈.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.
강남스타일 키읔.
싸. 헐. 저 일본이 추방하죠, 그냥, 님들아. 뭐야, 예준이구나. 그거 옷, 감귤이랑 옷 똑같, 아닌가? 감귤이도 저 옷 아닌가, 주황색에. 감귤이랑 커플 옷이네. 커플룩이네, 둘이. 괜찮아. 뭐, 남자 대 남자 사귀어도 형은 뭐라 안 할게. 대신에 나한테는 다가오지 말아줘. 사랑으로 하는 그 남자는 혐해. 어. 제발 내 곁에는 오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 넓고, 나무 많고, 동물이 있고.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건 딱 저기밖에 없거든?
어. 저 땅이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가야겠다 일단. 얘들아 좌표 찍어줄게. 일로 와. 어, 좌표 알려줄게. 기다려봐. 야, 여기 오면은 소 잡지 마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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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밀고 여기다가 집을 지어버리자. 어, 사십에 백사십. 사십에 백사십. 나무 캐고 최대한 넓히자. 나무 캘 만큼 캤으니까 최소 우리 이 인원이 지낼 수 있을 만한 환경을. 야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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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몬스터 나온다, 이제. 이제 몬스터 나온단 말이야. 싸, 빨리. 위로 싸. 그리고 지붕 만들어. 됐지? 빨리 지붕 만들어, 지붕. 갱도를 좀 파던가 해야 되나? 갱도를 파버릴까, 지금? 응. 얘들아, 갱도 팔 거야. 마을 찾다가 또 사람 죽을 것 같아가지고. 그럼 아침에 이동을 하자고? 여기서 살 건데? 여기서 살아야지. 니네 안 죽잖아. 니네들이 자꾸 죽잖아. 니네들이 자꾸 죽으니까 내가 이동을 안 하는 거 아니야 지금? 어, 방법을 달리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? 육 시즌까지 터졌어 지금. 칠 시즌까지는 어떻게 지금, 어? 좀 엔더 드래곤을 볼 수는 없을지언정, 어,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, 어? 그런 희망은 좀 품어야 될 거 아님. 그래 안 그래? 희망이 너무 없잖음. 맨날 서버가 뭐 하지도 않고 터져버리니깐. 일단 소 데리고 와야 돼. 일단 밭부터 만들어 봐. 집안에다가 땅을 파서든 해가지고 밭 만들어. 밭을 만들어야 돼. 여기 높이, 아, 아직도 삼십일이야? 역시 높긴 높다. 칠십 몇에서 팔십, 칠십에서 한 팔십 정도로 시작을 했을 테니까 높긴 높다 확실히. 돌곡괭이 또 터져가는데. 아니 무슨 땅 파는 데만 돌곡괭이를 두 개를 아작을 내네. 아니야, 돌곡 만들 수 있어. 철곡은 이야기가 또 달라지지. 먼저 어서 던져보거라. 와, 빨라 빨라. 근데 밑에 용암 소리 들려. 오케이, 일단 파긴 다 팠고. 아, 다이아몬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다이아몬드가 빨리 나와야. 응?
어? 뭐야? 신봤다! 신봤다! 살짝 흥분해버렸어. 다이아가 나온, 와, 다이아 뭐야, 이거? 다이아가 왜 이렇게 나오냐? 리얼 주작 같다, 진짜. 와, 장어 주작시켰네, 이거. 그럼 몇 다이아야? 일, 이 다이아, 삼 다이아, 사 다이아, 오 다이아, 육 다이아, 칠 다이아. 아까 장어가 칠 다이아 얘기하더니 일곱 개밖에 없네. 아, 개빡치네. 어? 쟤 어제부터 죽는 것 같은데. 너 왜 이렇게 죽니? 서버에 한 명 죽었어요, 여러분들. 한 명 더 죽으면 서버 터집니다. 그러면 오늘 하드코어 여기까지예요. 어? 장어야, 니 왜 거기 있냐? 장어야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. 장어 내 쪽으로 와. 장어 아이디 보인다. 오, 다이아다. 게이드? 오씨, 뭐야. 다이아 이거 설마 좀 치는데? 오늘 다이아? 와! 센. 와! 센, 맞나? 삼, 사, 오, 여섯 개. 그러면 오늘 일곱 개 캤고 여섯 개 캤으니까 열세 개 캤네 벌써. 아니, 게임 시작한 지 뭐 얼마나 됐다고. <clears throat> 오늘 좀 운이 좋네. 나 올라가냐고? 아니, 철이랑 석탄이 좀 부족해서 더 파야 돼. 뭐 내가 원하는 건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철이랑 석탄인데. 아, 왜 남의 굴에 와가지고 난리들이야. 뭐 여기 다 돌았네 이미. 십 조 졌다. 아니 왜, 아니 왜 남의 굴을 자꾸 파는 거야? 아니 왜 내 굴임. 니네 딴 데 가서 파.
아니, 왜 나를 가둬?
아, 거기 사람 있었어? 아, 몰랐지. 뭐야. 아니, 내 굴에서 파지 말고 나가, 이씨, 쫄로가. 하드코어가, 하드, 하드코어 따위에서 죽는 놈들이, 어?
작업대가 없어.
아니, 작업대가 없으면 만들어. 씨, 내가 네 엄마야? 어? 작업대까지 챙겨줘야 돼? 어?
개웃기네, 얘. 아주 그냥 젖도 주러 그래, 그냥. 어? 내가 맘마 줄까, 그냥? 어? 어? 작업대 가서 만들어. 그냥 너 죽고 나 살자, 오늘. 어? 너 죽고 나 살자, 오늘. 자, 님들 서버 터졌어요. <coughs> 장난이야, 빨리 들어와. 아, 진짜 저 친구 진짜. 뭐 어디 갔어, 한자. 빨리 들어와, 빨리. 아, 되게 귀찮게 하네, 저 친구 진짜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찡찡대는 거야, 대체, 어? 한자야, 빨리 들어와. 아이템 줄 테니까. 아니지. 얘를 나에게. 어, 와, 야, 야, 얘. 그거구나, 이거. 일로와, 일로. 자식아. 이거 갖고 올라가, 너. 올라가서 집 돌로 만들자, 알았지? 그리고 형이 좋은 거 줄게. 어, 자, 이걸로 만들고. 자, 빨리 갖고 올라가. 빨리 갖고 올라가. 얘 다 갖고 올라가, 빨리. 아니, 아니, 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, 아니, 일로 올라가라는 게 아니라, 친구야. 저기, 저기 쭉 가서 올라가. 이거 내가 챙, 이건 내가 챙길게. 어. <laughs> 오, 다이아몬드 또 나왔다. 미쳤는데, 오늘? 다이아몬드? 대박이지. 일 다이아, 이 다이아, 삼 다이아, 사 다이아. 와, 미쳤다. 다이아몬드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님, 이거? 아, 누가 핵쓰네. 아, 성민님 핵쓰네, 핵쓰네. 아, 이거 성민님한테 신고하죠? 성민님 핵쓴다고. 성님, 성민님이 섭장이라서 성, 성민님한테 말해야 됨, 이거. 성민님이 핵 쓴다고 이거 무조건 말해야 됨, 이거. 어, 진짜 개오바다. 다이아몬드 나오게 하는 핵을 쓰다니, 진짜. 성민님 갈 때까지 갔네. 쓰레기였네, 성민님이. 와, 진짜. 조상님, 잉어킹님도 우시겠다. 잉어킹님이 우셔.
다이아 개꿀.
다이아몬드 개 잘 나오지 않냐? 미쳤어. 다이아몬드 다, 단체로 다이아몬드 풀갑바 입어도 되겠는데? 이 정도면? 이 정도 속도면은 만드는데 스물네, 세 개인가? 풀갑바. 이거 각이야. 각이야, 각. 오늘은 뭔가 광물 깨다가 보니 다이아몬드가 많이 나왔어. 삘이야. 삘이야, 삘.
아, 근데 석탄이 너무 많이 나온다. 어디까지 가려고 계속 나오냐? 아, 여기가 끝이네. 아, 아니네. 어? 또 나와? 어디까지 데리고 가려고 나를. 얘가, 어머 어머 어머. 얘 나를 끝까지 데려가네? 와, 여기까지 올라왔다. 와, 미쳤다. 오, 깜짝이야, 씨. 아니, 나한테만 자갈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? 어? 아... 자, 오늘 칠 시즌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저 녀석 내가 오늘 저주한다.